안녕하세요, 토리자리입니다. 저는 지난 영상들에서 가상자산에 세계적인 자금이 몰리기 시작하면서 NFT와 메타버스를 몇 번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디지털 감성 이야기가 조금은 어렵기도 해서 구독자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메타버스, NFT 주제에서도 조금은 더 이해하기가 쉬운 회사를 하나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은 남모르게 3개월째 조용히 상승을 기록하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LG 디스플레이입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자료는 최근에 3개월 동안 LG 디스플레이의 주가인데요. 2021년 10월 18,000원 선이던 주가가 3개월 동안 꾸준히 상승을 해서 약 20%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물론 20%를 보시고 에? 뭐야, 별로 안 올랐네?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지만, 자, 같은 기간 코스피가 코로나 확진자 증가와 오미크론 확산으로 코스피가 2700선까지 빠지면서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면서 횡보를 유지하는 것을 보면은 그래도 나름 LG 디스플레이가 선방을 한 것인데요. 이렇게 LG 디스플레이가 주가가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최근 LG 디스플레이가 메타버스 핵심 기업으로 떠올랐기 때문인데요. LG 디스플레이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디스플레이 회사입니다. 그런데 메타버스 3차원 가상세계 시장이 급성장하면서 메타버스 기기로 현실감 있는 영상 구현을 위해 OLED 패널이 수요가 증가하면서 LG디스플레이 역시 주가가 상승한 것인데요. 현재 LG디스플레이가 대형 OLED와 자동차 OLED에서는 글로벌 1위, 중소형 OLED에서는 2위를 점하고 있는 것을 고려한다면 메타버스에서는 현실보다 더 현실 같은 세계를 구현해야 하기에 OLED 디스플레이를 주력으로 하는 LG디스플레이 성장은 앞으로도 더욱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메타버스 관련 ETF인 타이거 FN 메타버스 ETF에 편입되기까지도 했으니까요. 그리고 주목해야 할 것은 세계적인 빅테크 기업들도 역시 메타버스 산업을 주도하면서 메타버스의 시장 성장을 가시화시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약 30억 명, 전세계 인구 절반에 달하는 회원을 보유한 페이스북은 사명을 메타로 변경하며 메타버스를 최우선 사업으로 지정을 했고, 현재 판매 중인 VR기기인 오큘러스 퀘스트 2의 판매량은 1년 만에 1천만 대를 넘어서는 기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용 VR기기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는 오큘러스 리프트가 출시된 2016년만 하더라도 VR기기가 3D TV처럼 시장 속에서 사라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던 것을 감안하면 오큘러스 퀘스트 2는 메타버스 시대가 도래하며 대중화에 성공한 기기라는 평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게다가 페이스북뿐만 아니라 애플 역시 2022년에 혼합현실 MR 헤드셋을 출시할 예정인데요. 현재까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애플의 MR 헤드셋은 아이 트래킹 기술을 사용해 고해상도 8K 디스플레이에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모두 구현하고 마치 투명한 유리를 통해 바라보는 것처럼 실제 세계를 디스플레이에 구현하기 위해 OLED나 미니 LED가 사용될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고 합니다. 메타버스를 기업의 새로운 주력 사업으로 천명한 페이스북부터 글로벌 IT 기업의 강자 애플까지 메타버스의 시작점이라고 여겨지는 시각 VR기기 개발에 양팔을 걷어붙이고 나설 정도로 가상세계를 깨끗하게 구현할 OLED 기술의 중요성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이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의 중심으로 VR 기기들이 개발이 되고 있는데 왜 이제서야 LG 디스플레이가 뒤늦게 주목을 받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실 VR 기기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페이스북의 오큘러스 시프트가 2016년에 출시가 된 것을 고려하면 5년이 지난 지금까지 조용했던 주가는 어떻게 보면 참 이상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사실 알고 보면 VR 기기 성장에도 불구하고 LG 디스플레이가 잠잠했던 원인은 다름 아닌 VR 기기 있었는데요. 2016년에 개발된 오큘러스 리프트는 사실 최초로 출시할 당시에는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었습니다. OLED는 LCD보다 뛰어난 명암비, 응답 속도 등 선명한 화질을 구현해야 하는 VR 기기에는 최적이었죠. 하지만 OLED VR의 고질적인 문제는 바로 비싼 가격이었습니다. OLED로 출시가 되었던 오큘러스 리프트의 정식 버전 가격은 기본 599달러에 추가 기기까지 구매하면 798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93만원이었습니다. OLED는 LCD 패널에 비해 가격이 비싸 원가가 높았고 고질적인 문제의 번인 현상과 무거운 무게 등이 함께 단점으로 꼽히며 대중화를 코앞에 둔 시점에서 발목을 잡히게 되고 맙니다. 게다가 당시엔 즐길거리 역시 지금보다 부족했던 시기였기 때문에 거의 스마트폰 한 대의 가격에 달하는 높은 가격은 OLED VR의 가용성을 떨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도 VR 기기의 디스플레이는 가용성이 좋은 LCD를 주로 채택을 했죠. 하지만 다들 아시겠지만 LCD 시장은 사실상 중국이 대부분의 점유율을 석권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BOE, 차이나스타 같은 중국 기업들이 LCD 시장을 석권하고 있고 LG와 삼성은 LCD 분야에선 용량이 점점 축소가 되는 추세였습니다. 결국 VR 시장이 성장한다고 한들 LG 디스플레이가 기대감을 가지기에는 다소 어려운 시장 구조였고 오큘러스 2가 1천만 대 가까이 팔리며 VR과 가상세계라는 새로운 디스플레이 시장의 지평을 열 때도 LG 디스플레이는 각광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화하고 메타버스가 LG 디스플레이의 OLED의 구원자로 도래하며 현재 기업의 미래가치 강한 상승세를 동반하고 있습니다. 부족했던 VR 기기의 컨텐츠가 가상세계 메타버스로 컨텐츠를 넘어 또 하나의 디지털 세상이라는 패러다임으로 확장의 가능성을 보여준 것인데요. 메타버스 세계에서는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세계를 구현하기 위해 OLED가 보편화되고 있는 움직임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애플이 OLED MR 출시를 기획한 것을 비롯해 2022년 신제품 출시를 계획하고 있는 소니도 OLED VR 헤드셋 출시를 목표로 하며 VR 기기에서 OLED 시장은 확장되고 있습니다. 즉, 메타버스는 지금까지 OLED 디스플레이를 주력으로 밀고 왔던 우리나라 기업들에게 다가오는 봄을 맞이해줄 새로운 패러다임이라는 것이죠. 물론 LG 디스플레이는 방심할 순 없습니다. 지금 차량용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OLED로의 맞대결을 예고하고 있는 중국이 있기 때문인데요. 시장 조사업체 옴디아에 따르면 올해 글로벌 자동차 디스플레이 시장 1위 기업은 단연 한국의 LG 디스플레이였습니다. 점유율 14%로 1위를 기록을 했고 그 뒤를 이어서 대만의 AUO와 중국의 BOE가 각각 12.6%의 점유율을 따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가별로 본다면 상황은 달라지게 되는데요.
중국의 패널 출하량은 2019년 14.1%에서 올해 36.6%로 2배 이상 증가하며 세계 최대 생산국 반열에 올랐고 한국은 11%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특유의 탄탄한 자동차 내수 시장을 바탕으로 전반적으로 중국 자동차 디스플레이 경쟁력을 내수 시장을 통해서 강화할 수 있었는데요. 2021년 전세계 자동차 생산량은 7,771만 대입니다. 이 가운데 중국은 2,522만 대를 기록해 32.45%의 비중으로 단일 시장으로는 2위 미국 882만 대의 3배에 가까운 시장 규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의 대표적인 디스플레이 기업들이 이런 막강한 중국의 완성차 시장을 통해서 전략적 제휴라는 방법으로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공급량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중국의 디스플레이 기업인 BOE는 중국 전기차 기업인 니오, 중국 최대 자동차 회사인 지리자동차, 그리고 상하이 자동차, 이치자동차, 베이징 자동차, 창안 자동차 등과도 전략적인 제휴관계를 유지하면서 디스플레이를 공급하고 있는데요. 이 같은 중국의 전략은 바로 양질 전환입니다. 양질 전환은 양적 변화가 일정 수준에 이르면 질적인 비약이 일어난다는 뜻으로 자국 내 시장에서 양적 공급 확대를 선행한 후 차세대 디스플레이로 떠오르는 차량용 OLED 시장에서 또 한 번의 패권을 노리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자동차용 OLED 시장 점유율은 LG 디스플레이가 91.9%, 삼성 디스플레이가 8.1%로 중국의 점유율은 극히 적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과거에 LCD 패널에서 겪었듯이 양질 전환이 OLED 시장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 자동차용 디스플레이 시장 규모는 2019년 87억 달러에서 2023년 111억 달러 규모로, 자동차용 OLED 시장은 2018년 18억 달러에서 2023년 32억 달러로 연평균 16.5%의 고성장이 예고가 되고 있습니다. 차량의 자율주행이 고도화가 되고 하나의 엔터테인먼트 시장으로 진화하며 차량에도 디스플레이 수요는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즉, 과거와 같은 중국의 LCD 굴기에 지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나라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양질 전환과 같은 기술 개발들을 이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LG 고민이 발생을 합니다. 바로 중국은 자국 내 자동차 시장 활용해서 차량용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OLED로의 양질 전환을 일으킬 수 있다지만 LG 디스플레이는 대체 어떻게 시장 유지해야 할까라는 걱정거리가 말이죠. 참고로 우리나라 내수 시장은 18년 만에 160만 대를 간신히 넘겨서 기사가 나올 정도로 완성차 시장은 상당히 포화가 되어 있습니다. 1년에 2,500만 대나 팔리는 중국 시장에 비해서는 10분의 1도 못 미치는 적은 규모이죠. 그래서 중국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선 중국이 자국 내 완성차 기업들과 전략적 제휴를 맺는 것처럼 우리나라 역시 내수시장 외에 그를 뒤따라줄 수 있는 파트너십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마땅한 차량용 OLED 패널의 공급처를 찾을 수가 없다면 LG는 또 한 번 LCD에서 겪었던 것처럼 차량용 시장에서 중국에게 뒤따라잡힐 공산이 매우 큰 것이죠. 자, 그런데 최근에 LG 디스플레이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후보 기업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빅 이슈인데요. 바로 자체적으로 자율주행 차량을 개발하고 있는 애플입니다.
올해 8월 애플카 실무진들이 극비리로 한국을 방문해서 국내 유수의 대기업들과 접촉을 했다는 기사가 났었는데요. 그런데 그 기업들 중 하나가 LG였습니다. LG는 현재 LG 마그나를 통한 전장사업 부문과 함께 배터리 부문 그리고 디스플레이 부문까지 차세대 자율주행 차량에서 value chain이 가능한 주요 사업군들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현재 LG 디스플레이는 2021년 애플의 아이폰용 OLED 패널을 작년보다 2배가 더 많은 5천만 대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2024년부터는 아이패드용 OLED 패널을 납품할 예정인데요. 애플과 협력이 확대가 되면서 LG 디스플레이가 애플카의 차량용 디스플레이를 공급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애플카의 개발 방향이 승객의 응접실에서 마주보며 OLED 터치스크린을 이용해 인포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도록 개발이 되는 만큼 LG 디스플레이는 차량용 OLED 시장에서는 점유율이 90%가 넘는 기술을 독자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G 디스플레이의 애플 패널 공급량 확대는 애플카의 차량용 디스플레이 패널의 공급에 가능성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의심이 보여야 할 것은 현재 LG 디스플레이만이 애플이 필요한 상황은 아닙니다. 애플 역시도 LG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현재 개발에 난항을 겪고 있는 애플카의 상황입니다. 최근 애플카의 개발진들이 연이은 퇴사가 이어지면서 애플카의 개발이 난항을 겪고 있다는 썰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2025년까지 시제품 출시를 목표로 한 애플카의 주요 요직들이 잇따라 퇴사하며 목표 기간 내 시제품을 출시하기 위해선 이를 보완해줄 파트너사가 절실한 상황이 마주쳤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 애플을 보완할 수 있는 기업은 바로 LG가 꼽히고 있습니다. LG는 방금 말씀드린 디스플레이부터 마그나의 전장, 에너지 솔루션의 배터리까지 한 번에 전기차의 value chain을 영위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LG 구광모 회장이 전장 사업에 드라이브를 걸 정도로 LG 역시도 전장 사업의 중요성을 그룹의 근간으로 잡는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즉, 최근 확대하고 있는 애플과 LG 디스플레이 파트너십 확대는 애플은 LG에게 양질 전환의 기회를 부여하고 LG는 현재 난항을 겪고 있는 애플카 개발의 구세주 역할을 함으로써 서로 상부상조하는 관계를 가질 수도 있을 것임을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의 LG 디스플레이는 메타버스라는 새로운 시장 성장과 함께 자동차 디스플레이라는 안정적인 먹거리를 확보하는 것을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것이죠. 자동차 디스플레이는 connected car, 자율주행차 발전에 따라 일방적인 교통정보 전달에서 점차 다양한 분야의 개별화된 정보를 디지털화한 디스플레이로 쌍방향 교환한 형태로 발전할 것입니다. 이에 따라 차량에서는 디스플레이가 가지는 의미는 가정용 TV 그 이상으로 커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자율주행 시대가 도래하면 단순히 차량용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이 아니라 움직이는 영화관과 메타버스 이용처가 될지도 모르니까요. 그에 따라 더 고성능 OLED가 필요한 상황이고 LG가 이번 애플카를 기회로 잡아서 뜨거운 흐름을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G디스플레이, 메타버스를 묻고 더블로 애플카를 통해서 중대형 OLED 시장으로 세계 시장을 휘어잡는 훌륭한 기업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신다면 유튜브 토리잘에 영상이 올라오는 대로 바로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